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우리
소 여물 주러 가는 거예요.
서해 밥 주러 갑니다, 여러분. 지금 몇 시예요, 아버님?
지금 한 7시 15분.
아버님! 근데 소들은 빨간색을 싫다고 들었는데.
빨간 잠바 입은 사람 가까이 오면 치기 받아, 치기 받아, 치기 받아.
아, 괜찮을까요? 안녕, 얘들아. 안녕, 나왔어. 밥 주러 일찍 왔어요. 이거 드세요. 배 안 고파요? 배 안 고파? 아, 낯가려요? 아, 낯가리지 마. 내 할머니 바지 입고 왔어, 일부러. <laughs> Привет, ребята. Привет. 근데 애들은 되게 착한 것 같은데. 여기 있어. <gasps> 슬퍼요. 제가 안 예쁘나? 화장 잘 하려고 했는데. <laughs> 뚜뚜뚜. 그렇지. 아이고. 아. 나나나나나. 이리 와라. 이리 와. 맛있는 거 줄게. 마마. 마마 먹자, 우리. 이. 안 먹었다. 실패다. 얘들아, 나 다시 왔다. 나 빨간 옷 입고 왔으니까 이제 밥 먹을 거지? 많이 줄 거야. 맛있겠다. 이게 맛있어. 이렇게. 아하하, 잘 먹네. <laughs> 오, 아, 귀여워. 맛있어요.
제가 사실 소들이 되게 슬퍼 보였어요. 어릴 때 할머님이 그 소를 키우셨어요. 네, 그 소들이 항상 겨울에 이제 특별하게 동물들이 겨울에 있는 그런 데 있거든요. 근데 보니까 되게 추웠잖아요. 그 날씨, 그때 날씨가. 근데 밖에 있어서 좀 슬프기도 하고, 소 눈이 보면 되게 슬퍼 보여가지고 조금이라도 같이 있고 싶었어요. <laughs>
이모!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딸기 너무 맛있어 보여요.
예, 지금 딸기가 빨갛게 잘 익었지, 그죠?
하나만 먹어봐도 돼요?
예, 드셔보세요.
와, 정말 커요, 딸기가.
예.
저도 같이 따도 되죠?
예.
딸기 진짜 맛있어요.
예, 딸기는 옆으로 살짝만 이렇게 돌려주면 딱 소리가 나면서 이게 떨어져.
아, 이렇게요.
이렇게.
아, 이것도 떼는 방법이 있군요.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해주면은, 그렇지. 얘를 깍 잡으면은 얘들이 손자국이 나서 물러져서 못 쓰기 때문에 살짝 잡고 살짝 이렇게 돌려주면은 얘들이 자동적으로 떨어지게 돼 있어.
이거 먹기가 되게 아까워요. 너무 예뻐서.
그래도 여기서 따먹으면은 싱싱하고 훨 맛있어요.
자, 준비. 저희 바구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머님, 제가 딸기 잘했죠? 많이 땄죠?
아주 잘 땄어요.
그래요? 아! <laughs> 어때요?
예, 충분히 농사 지어도 지면서 살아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laughs>
<laughs> 제가 어릴 때 할머니랑 이제 시골에 살았다고 했잖아요. 그때 딸기도 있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딸기는 땅에다가 그냥 심거든요. 이제 그때 딸기를 이렇게 높은 데도 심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사실. 근데 어릴 때 그때 많이 타봐서 잘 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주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쵸?
처음 치고는.
네.
바구니 한번 보여주세요.
저 좀만 빌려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다 제가 먹을 수 있어요?
다 드세요. <laughs>
고스나. <laughs>
그거하고는 곶감하고 틀리지.
아니, 아니, 아니. 신기하면 우리 집으로 가서 같이 만들어봐요.
이거 예쁘게 만들면 장미 백송이 같아.
네. 장미 백송이?
응.
와, дорогие, мы сейчас этот готовим из хурма. Вот такие, как вам сказать, букет с хурмой. <laughs> Сейчас тоже попробую. 아, 여기가 이제 들어가야 되는군요.
응, 응. 잘하네.
꽃다발 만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장미 살 필요 없이 이걸로 선물하면 돼.
<laughs> 그쵸? Как розы. Мой любимый, дорогой будущий муж. 내 마음을 받아주실래요?
사랑하는 미래 남편아, 우리 만나게 되면 내가 곶감을 많이 만들어줄게. 사랑해.